예, 카메라 정말 오랜만. 제가 지금 뭐를 하고 있냐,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저요. 저 빤주예요.
Good man.
아이고야.
여기 왜 악어가 있지? 크로커다일.
가봅시다. 자, 여기 색동옷 입은 태권도 보세요, 여러분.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보는 우리 태린TV의 모습.
안녕하십니까?
아, 인사성도 밝은 그는 그저 빛.
와우.
와우. T1 경기장.
와우.
여기 T1은 어떤 곳인가요?
밑에서 북치고 장구치고를 하고요.
시훈씨, 여기 뭐 하는 곳인가요?
여기요? 웨이트 하는 곳이요.
지니까 아이스라고 해놓은 건지.
카누를 아침에 항상 먹습니다. 카메라를 오랜만에 켜서 좀 어색합니다.
저거 받아야겠는데, 광고.
지금 뭐 하시고 계십니까?
낚시예요.
아, 낚시.
네.
잡으셨네요. 네, 자랑 좀 하세요. 네, 붕어를 잡았네요.
낚시는 인내, 끈기.
인내와 끈기. 그리고 여기는 여기서 관객들이 관람을 합니다. 딱 공연할 때 저희 시점이에요. 여기는 남탈. 여탈과 다르게 아주 깨끗하죠? 뭐 하시고 계시죠?
노가리 노가리 노가르시야.
우리 멋쟁이 감독님이에요. 조명 감독님.
그럼 제가 이걸 나가고 지금 혹시 어떻게
저는 몸을 풀러 왔습니다. 줄넘기로 몸을 좀 열을 올리고 그 다음에 스트레칭을 하는 편입니다. 아침에 이렇게 해주면 잠도 확 깨가지고 몸풀기 줄넘기 강추드립니다. 암전. 이제 공연 10분 남았습니다. 띠를 묶어주고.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네. 네.
간단히 몸 풀고 시작할게요. 자, 손깍지 끼고 손목 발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먹어? 오늘 점심?
뼈다귀 해장국 아니면 내장탕 아니면 갈비탕 아니면 순.
오늘 점심은 굳이. <laughs> 여기는 설천 맛집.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모 안녕하세요.
지금 시청자들한테 뻑큐 날린 거 보셨습니까?
이거 뻑큐 아니고 검지손가락.
그거 무슨 뜻으로 날린 거예요?
난 넘버원이다.
아, 넘버원 표시를 한 거구나.
난 넘버원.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아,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 없어요. <laughs> 방금 없어졌어요.
아.
같은 방에서
이야.
아, 그래?
완투.
2 2 3 2.
이제 밥 먹고 체력 단련실에 왔습니다. 밥을 먹었으면 운동을 해야죠. 팀장님이 오셨습니다. 오, 오, 오. <laughs> 저는 이제 또 오후 공연 시작이라 공연을 준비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오후 공연이네요.
네.
마지막 공연인데 기분이 어떠세요?
뭐가 마지막이에요? 내일도 하는데.
마지막으로 오후 웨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동생이 왔다 해서 저녁을 밖에 나가서 먹기로 해가지고 빠르게 어깨 부시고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My name came up a lot of sounds, more when I was not around. Certain people that I know, they ain't no longer about. Unless you heard it from me, then you ain't heard it from me. Got it from me, all the energy extra. When the bass gets you moving, couple hits to the face. I know that I need time now, yo, I gotta go and find my way.
Now let me throw it.
Why they wanna move like that?
지금 딱 1시간 정도 했는데 어떤가요?
별로예요. 너 왜 맨날 이렇게 찍는 거야, 사람을?
이 동생 때문에 웨이트를 더 못했습니다. 예, 공짜입니다.
안 좋아, 오빠. 아니면은 가, 야, 서울 갔으면 막 클럽?
형, 빵 드시러.
어? 디저트로 배 채우게 생겼습니다. 이야.
조금? 근데 괜찮아, 먹을만해.
맛있어. 아주 잘 먹었습니다. 깔끔하게 3만원 증발했네요. 저희 이제 밥 먹고서 PC방 가서 게임을 좀 하려고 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내기는 배스킨라빈스 쿼터 사이즈.
쿼터 사이즈.
여기.
지금 뒤에 보이는 풍경은?
여기서 가끔 고기도 구워 먹고 하고 있어요.
여기서 고기를 구워 먹어요?
네. PC방에 도착을 했습니다.
보다 괜찮아요.
유튜브예요?
괜찮아요.
그걸 먹어라. 응, 응.
아, 미안해.
리, 아, 승, 리. 졌어. 시온이가 캐리를 한다고 합니다.
4개 했잖아. 그러면 2개는 우리가 걸로. 옆에 보이시는 곳이 이제 세계의 국기들과 경기장, T1 경기장이고요. 정말 피곤했나봐요.
네, 기절을 했어요.
입 벌리고 기절을 해버렸어.
오나! 오나! 당신은 우리와 함께 먹을 수 없습니다.
아!
뭐해? 뭐 하냐고. 일단은 여기에 맞았다? 그럼 다음 날엔 일어날 수 있어. 근데 문제는 이거 3개 다 맞았다.
저는 이제 아까 사온 베라를 저희 방 사람들하고 같이 먹고 자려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 제 하루를 보여드렸는데 재밌었을진 모르겠지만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박.